아, 뭐야.
뭐야, 멸치야?
그래.
<laughs> 아니, 걷어올리기를 끝난 줄 알았지.
멸치, 아, 야, 이거 맛있겠다.
맛있게 뭘 맛있... 국물 내서 먹을 거야?
<laughs>
벌써 망상어야?
어. 큰일 났다. 여기까지 와서 이거 망상어 잡고 가게 생겼네.
오늘 또 아니다. 그럴 수가 없다.
<laughs>
<laughs> 신기하다.
너 우럭 최대어다, 이거.
아, 어.
귀엽네, 맞지?
어쩐지 검은 게 벵에돔이 아닌데 네가 벵에돔이라 하더라. 아, 신기하다. 그런 거 큰 거면 먹을 수 있지?
어.
와, 그런 거 큰 거 나오면 진짜 좋겠다. 어머, 뭐야.
<laughs> 베도라치. 꼬리에 걸렸다, 야. 베도라치.
온갖 잡종은 다 잡고 오늘은 경주에 글램핑을 왔습니다.
글램핑이란.
처음 해보는 겁니다.
또 새로운 경험이다.
비록 오늘 하루 낚시는 깡쳤지만
이거는 캠핑 같은 거랑 완전히 차이가 비교가 안 되네.
캠핑 차이가 안 되지. 우린 노지에서 그냥 노숙하듯이 잤네. <laughs>
이거 완전히 침대 있고 에어컨 있고 화장실 있고 샤워실 있고 TV도 있네.
다 있네, 맞지? 모든 게 다 있습니다. 에어컨까지.
이거는 황제 캠핑이다.
진짜 황제 캠핑이다, 맞지?
아,
안에 화장실도 개인 화장실도 다 들어있고. 원래 다 들어있나? 처음 해서 뭔지 모르겠다, 맞지?
나도 처음 해서 모르겠다.
그리고 안에 이런 것도 다 구비되어 있어서 그냥 펜션이다. 그냥 바깥에 있는 펜션.
분위기는 더 좋네.
어, 새로워.
야, 나 혼자 산다에서 기안84랑 그 누구냐?
이장우.
걔가 캠핑하는 거 보고 이런 데 오면 꼭 막걸리 먹고 싶었어. 캠핑 분위기네, 이런 것도 있고,
다 이런 거야, 맞지? 미니미한 것들.
한 맥주를 좀 사왔어야 되는데.
산이라서 아무것도 없어.
어,
<laughs> 이럴 줄 몰랐지.
편의점 몇 개 있고. 이게 닭갈비지.
냄새 봐.
벌써 좋다, 야. 그냥 먹어도 되겠다. 맞지?
어. 내가 양념했지만. 지기네. 냄새가 너무 좋은데? 냄새가 좋은 건 맛도 좋더라.
응. 어, 이것도 탄산 있구나.
응. 경주라서 경주 법주 막걸리.
방금 치카더라.
편의점에 이것밖에 안 팔더라.
음.
그래서 한번 물어봤지. 이거가 전부예요? 이렇게.
그러니까 전부래?
어.
탄산이 없는데?
거의 없어.
어, 맛있다.
근데 약간 깔끔한 맛이야. 그 경주 법주 그거처럼.
엄청 음료수 같다. 어, 맛있다.
괜찮아, 맛?
맛있어.
내가 굉장히 잘했나 본데.
음.
음. 이렇게 산속이라서 그런지 아침에 일어나면은 진짜 뻐꾸기가 시간을 알려줍니다.